오늘 아침에 눈을 떴더니 또 새로운 이십사 시간이 제 앞에 있습니다. 반짝반짝 빛나는 소중한 시간이 기다리던 택배 상자처럼 제 앞에 와 있습니다. 돈 내고 주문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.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지요. 저는 일단 백 살까지 살기로 했으니 앞으로도 수십 년 더 이런 아침을 맞이할 것입니다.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제 계획이고, 제가 계획한 대로 살아진다는 보장이야 사실 어디에도 없습니다. 예쁜 꽃이 그렇고 정교한 눈송이가 그렇듯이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것은 또 허무할 정도로 쉽게 부서지고 깨어지고 녹아 없어져 버리기도 합니다. 세상 살아보니 그렇습니다. 살아보니 삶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하루를 아주 값지고 보람차게 보내려고 합니다. 뭐 남들 보기에 대단한 것이 없지요. 아침에 일을 하고 햇볕 쬐고 아내와 함께 점심을 먹고 커피 마시고 오후가 되면 시시한 농담, 텍스트 메시지, 새로 발견한 이모티콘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웃음을 주고, 저희 집 뒤뜰에 찾아오는 동물들에게 친절을 베풀고, 저희 집 앞길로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들에게 미소와 small talk을 건네주는 정도입니다. 오늘 그렇게 살면 저녁에 잠들기 전에 뿌듯할 것 같습니다.